최근 홍진경에 대한 미담이 파도 파도 나오는 가운데 그의 통큰 기부 소식이 한 차례 더 전해졌다. 국내기부단체 희망조약돌 측은 삼십일 일 방송인 홍진경이 모나미와 협업한 문구 세트의 수익금 천육백만 원을 기부한 것에 이어 일억 원을 개인적으로 기부했다고 밝혔다. 지난 이십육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공부왕찐천재를 통해 기부금 전달 과정을 공개한 홍진경은 천육백만 원만 기부하기는 조금 그렇다며 내가 보탤게. 더 보태서 힘드신 분들을 더 많이 도와드리면 좋지 않냐는 말과 함께 일억을 기부했다고. 홍진경의 의사에 따라 방송에서 공개되지 않았던 금액은 희망조약돌의 발표로 공개되었다. 홍진경은 이번 기부를 통해 국내의 어려운 환경에 처한 소외계층 아동들을 위해 사용해달라는 뜻을 전했다고 알려졌다. 홍진경의 선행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일월에는 홍진경이 본인의 가사 도우미를 도왔다는 미담 또한 유튜브 피디에 의해 공개되어 시청자들에게 한 차례 감동을 선사한 바 있다. 피디에 의하면 이모가 펑펑 울면서 날 살렸다고 그랬다고. 금액이 정말 엄청난 금액이라고 전해졌다. 이에 홍진경은 유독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이 많았다며 자신의 선행 이유에 대해 밝혔다. 문혜준 기자, 허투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